아르데타인의 해결사. 의뢰 내용 기억하고 있지? 아이히만 박사는 사람들을 이용해 수상한 실험을 하고 있었어. 아르데타인의 천재 과학자가 갑자기 변한 데에는 루비아이라는 수상한 보석의 힘이 작용하고 있었지. 그건 바로 일리아칸이라는 악마의 눈이었어. 루비아이는 사람들을 미치게 만드는 힘을 지니고 있었고, 그건 우리 해결사들도 피할 수 없었지. 게오르크 형님은 물론이고 나까지 말이야. 루비아이를 빼앗아라! 하지만 너는 우리와는 달랐어. 루비아이의 유혹을 이겨내고 일리아칸을 부활시키려는 악마들과 싸웠지. 이제 시간이 됐어. 너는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 거야. 힘내, 파트너. 시간이 되면 술이나 한잔하라고.